자, 첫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됐어요. 자, 일단은 먼저 보이는 진영 쪽에 퍼킹바이킹 선수죠. 테란. 원래 전 시즌까지는 플래티넘이었다가 이번 시즌에 다이아를 올라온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자, 슼이노베이션 선수죠. 가입한 지 약 한 달 안 되신 분이에요. 이분도 다이아 저그를 플레이를 하고 계십니다. 역시나 첫 번째 경기는 첫 번째 맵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점수를 바꿔야겠네요. 다 아시다시피 버섯정원, 제가 만든 맵이죠. 버섯정원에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저그가 점막 때문에 테두리가 <laughs> 안 보이네요. 그게 조금 아쉽네. 예. 저그 선수들한테는 저거의 테두리가 보이지 않는다는 게 조금 흠이네요. 이것도 프로토스 건물 짓고 나서 이제 테두리 이렇게 하나하나 지어서 만들어서 넣은 거였죠. 자, 일단은 1벌레 정찰이 들어왔습니다. 이놈의 비염 때문에, 비염이 이제 눈, 코, 입이 같이 오잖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눈도 많이 간지럽고 뻑뻑한 상태에 목도 좀 항상 건조한 상태고 코는 맨날 간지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코 스프레이가 있어요. 치료하는 거. 약국에서 그냥 사는 거 말고 이비인후과 가서 치료받고 사는 거. 그런 거를 좀 뿌리면 처음엔 좀 효과가 없었는데 꾸준히 뿌리다 보니까 하루에 한 번씩 꾸준히 뿌리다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약국에서 파는 거 있어요. 막 3분만 뿌리자마자 바로 좋아지고 막 한 3, 4시간 정도 계속 유지가 되는 그런 스프레이인데, 그거는 치료제가 아니고 일시적인 스프레이거든요. 코 막힌 거를 확 뚫어줘. 아예 그냥 비염이 있었던 사람이 비염이 없어진 상태가 돼요. 아예 그거는. 근데 그게 약이 너무 세가지고 그거를 너무 자주 쓰다 보면 이제 부작용도 생기고 그렇더라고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그걸 모르고 좀 많이 썼었죠. 효과는 직방이긴 했어요. 예. 그것 때문에 좀 치료제 약이 좀 안 들었어요. 한 6개월 정도 꾸준히 썼는데 치료제 약이 좀 안 들었고 지금 이제 한 2년 정도 쓰고 있거든요. 전역한 지 2년 가까이 됐으니까 2년 쓰고 있는데 좋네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군대에서 비염이 생겨 엄청나게 심해져가지고 GOP 있을 때 심해져서 GOP 전역하고 나서도 2년 동안 비염이 나아질 생각을 안 해요. 미치겠어요. 그것 때문에 맨날 목도 아프고 코도 간지럽고 맨날 눈도 비비고 있고 맨날 그런 상태입니다. 수술을 할까 했지만 제가 워낙 수술은 안 좋아하기 때문에 염두를 못 내고 있는 실정이죠.
그리고 또 약이 또 들고 있으니까 또 잘, 물론 완벽하게 비염이 아닌 것처럼 되진 않지만 일단 코가 좀 덜 간지럽다라는 거. 저 진짜 코 간지럽고 눈이 너무 간지러워서 미치는 줄 알았었거든요. 자, 일단은 뭐 초반 빌드 무난하게 일어나고 있죠. 네. 너무 무난해서 약간 다른 얘기를 약 스타투 게임 시간으로 약 5분간 일어났네요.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어느 정도 빌드에 각이 좀 잡혀나가고 있죠. 일단은 노사신 플레이하면서 반응로 쥐어주고 화염차 뽑겠다, 예, 라는 생각인데, 사신을 아예 안 뽑게 되면은 이렇게 좀 편안하게 저글링 아예 안 뽑고 일벌레 뽑아주면서 여왕으로 전방 넓히고 이런 플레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자, 슼이노베이션 선수가 되겠고요. 그렇다고 퍼킹바이킹 선수가 화염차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예. 일단 저글링 2개, 벙커까지 일단은 보험용으로 계속해서 수비 형태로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화염차 트리플을 하고 있습니다만 글쎄요, 이게 어느 정도 통할지. 자, 자주 보이는 빌드는 아니거든요, 화염차 트리플이. 자, 일단 슼이노베이션 선수가 일단 저글링을 한타 좀 많이 뽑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상황이 바이킹 선수한테 일단 그닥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아요. 물론 저 화염차가 한 방에 죽는다라면은 노답이긴 한데, 아, 근데 또 입구가 조금 그렇습니다. 입구 막아야죠, 바로. 일단 바로 막았는데, 아, 이거 못 막겠는데? 잠깐만, 저글링이 좀 많이 나왔다. 한 10기 정도 나오는 것 같았는데 지금 몇 기죠? 거의 20기 나왔죠? 자, 이러면 좀 많이 고통받죠? 화염차가 한 6기 정도는 뽑아줘 나와야 나가고 싶을 거거든요? 그쵸? 6기 정도는 뽑아 나가고 싶어질 건데 일단은 상황이 조금 그렇네요. 근데 물론 이게 바이킹 선수가 3, 4정도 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맞고 나서 시작을 하면은 분명히 좋은 빌드긴 해요. 좋은 빌드죠. 근데 이게 일단은 다 잡겠네. 다 잡겠네요. 예, 다 잡겠네요. 자, 그 이후에 일단은 맹독충 둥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화염차 나가야죠. 저글링 저거밖에 없네? 자, 그럼 끝까지 따라가서 저글링이든 뭐든 좀 계속 뽑게 하고, 일벌레 좀 그만 뽑게 하고, 트리플 가는 거 좀 늦추고, 자신도 테크 올리고, 이런 플레이 해주면 좋죠. 자, 일단은 병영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bionic 체제로 나가고 있고요. 아니, 이거 반응로인데 여기 반응로 왜 또 달고 있지? 이거 그냥 여기서 지뢰 뽑아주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제 bionic push를 갈 때 지뢰가 좀 더 많이 쌓이는 상황이 되는데, 이거 왜 괜히 삽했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저는.
자, 해병을 좀 더 빠르게 뽑기 위해서 한 건가요? 그런 것 같죠. 반응로 계속 지어주고 있죠. 그래서 지뢰는 조금 더 나중에, 해병은 빠르게 모으겠다 라는 생각이죠. 하지만 상대가 지금 저글링을 좀 아까 많이 뽑아줬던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지뢰를 그냥 뽑아주면서 어차피 이거 병영 지어지면서 반응로를 짓는 게 낫지 않았을까. 이거 맹독충 미친듯이 나오면은 이거 지뢰가 그 정도 뽑아져 나와서는 못 막을 수 있어요. 이게 슼이노베이션 선수가 트리플을 빠르게 가져가면서 나오는 저글링의 물량이 아니에요. 앞마당에서 어느 정도 저글링을 짜내고 맹독충까지 짜내고 트리플이 완성되는 빌드이기 때문에 자신이 생각한 것보다 저글링이 많죠. 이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말했던 게. 지뢰였으면 못 막아요. 이거 컨을 해도 못 막습니다. 아, 눈물 나죠. 판단이 조금 아쉬웠어요. 네. 아, 건설로봇 너무 많이 잡혀. 이게 게임이 끝나진 않아도 많이 기울죠. 네. 많이 기울어요. 아, 일꾼 19기 아쉽습니다. 지뢰가 없었다라는 게. 앞마당 심시티가 안 된 것도 한몫을 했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네. 계속해서 저글링을 일단은 뽑아줬고요. 자, 그 후에 맹독충. 이게 지금 뭐냐, 바이킹 선수가 전혀 정찰도 안 됐고요. 화염차가 그 끝까지 나가서 저글링 잡아주거나 상대방이 트리플을 가는지 안 가는지 뭐 스캔도 안 찍었고 화염차 나가서 확인도 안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당하고 있습니다. 아, 맹독충. 자, 해병. 답이 없죠? 자, 병력 제거되고요 또. 자, 맹독충이 건설 로봇에 붙으면서 GG 나오네요.